오늘은 아브라함의 족보, 아브라함의 족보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우리가 이제 앞에서도 족보를 한번 나눴는데 그 족보는 노아의 후손이 이제 셈, 또 함, 야벳으로 이렇게 세 인종으로 내려간다고 그랬습니다. 그 계보는 이제 일반 계보라고 그러면 오늘 우리가 상고하는 요 어, 작은 그 씨족의 족보를 이제 삼 대를 소개하고 있어요. 그게 바로 이제 아브라함의 족보입니다. 사실상 데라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아브라함의 가문을 시작하는 그런 중요한 인물로 이제 두각이 돼 있지만 데라가 주인공이 아니고 오히려 아브라함이 이제 그 아들 아브라함이 주인공이 됩니다. 그래서 그 가문은 함, 야벳, 셈으로 이렇게 족, 그 계보를 나누어서 말씀했는데 제일 끝에 말한 셈의 자손이에요. 그래서 주인공이 아브라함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데라의 아들이고 또 셈의 그 자손이기 때문에 이렇게 족보가 내려, 내려가는 겁니다. 그런데 그럼 아브라함이 주인공이냐? 아니에요. 아브라함은 메시아의 계보를 위해서 이제 첫 번 구원하는 하나님의 그 첫 영적 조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으로 이제 시작하는 것 같아도 결국은 아브라함의 자손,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그런 다 예표들이에요. 그래서 성경의 주인공은 예수님, 예수님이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을 탁 열면 족보가 바로 나오죠. 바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다 하고 이제 <clears throat> 열네 대, 열네 대, 열네 대 해가지고 예수님까지 오잖아요. 그 마태복음 일 장은 예수님의 아버지, 그러니까 그 의부, 어, 그 요셉의 가문이고, 누가복음 삼 장으로 넘어가면 이제 거꾸로 마리아의 가문으로 쭉 이제 올라가고, 결국은 이제 다윗에서 합해져요. 그래서 아버지 요셉은 이제 솔로몬의 가문이고, 또 어머니 마리아는 그 아들 중에 나단이라는 아들의 가문이에요. 그러나 다 그 조상은 다윗의 이렇게 자식들이기 때문에 결국 요셉이나 마리아나 다 다윗의 자손이라.
다윗의 씨에서 그 예수님을 이제 보내기 위해서 남편도 아내도 다 다윗의 자손 중에서 뽑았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이건 너무 아주 치밀하게 잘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어느 곳을 읽든지 그냥 다 예수 그리스도로 집중되어 있다는 거 꼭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크게 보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고 작게 보면 바로 구속사, 구원의 역사를 소개하는 것이 이 족보 계보다 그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아브라함을 드러내기 위해서 이제 세 가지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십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보면 셈의 구도, 구대, 어, 셈의 구대손이다 하는 거예요. 이게 노아로 말하면 십 대손이고 셈으로 말하면 구대손이 바로 이제 아브라함인 거예요. 그래서 어, 인류가 이렇게 내려오는데 에, 처음 아담과 하와가 첫 조상이지만 홍수로 다 멸망당하고 다시 한 사람 노아로부터 새로 시작하죠. 그래서 이제 노아의 십 대손, 셈의 구 대손으로 이렇게 아브라함이 나오게 되는데, 어, 이 그 계보가 이제 노아 또 셈 해서 이렇게 내려오면서 중요한 그 쓰임받는 인물들이 있어요. 두 사람이 있는데 하나가 십사 대에 에벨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이 셈의 자손에서 십사 대 에벨. 이 에벨이라는 이름이 중요해요. 건너온 자다 이런 뜻이거든요. 뭐 어딘가를 건너왔다는 거예요. 넘어왔어요. 그러면 이것이 무슨 뜻이냐? 성경에서는 히브리라는 말이 아주 중요하거든요. 히브리. 그래서 창세기 십사 장부터 히브리가 나와요. 근데 누구를 지칭하냐면 아브라함을 지칭하는 거예요. 그는 히브리인이요. 그 다음에 요셉도 그는 히브리인이요. 그 다음에 이스라엘 전 민족도 히브리인이요. 신약에 오면 유대인을 히브리인이요. 이렇게 말해요. 이 히브리라는 말이 결국 이 에벨이라는 이 건너왔다는, 넘어왔다는 이러한 이름에서 유래해서 이 에벨이 이브르가 되고 이브르가 히브리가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자손 속에서 건너온 자를 하나님이 쓰시는 거예요. 어디를 건너야 될까요? 바로 니므롯이라는 함의 자손이 첫 번 문명을 메소포타미아에서 일으켰잖아요. 메소포타미아는 지금의 이라크 땅이에요. 근데 이라크 땅에 두 강이 흘러요. 위쪽으로 티그리스, 아래쪽으로 유브라데 강. 그 사이에 아주 물이 많은 지역에 첫 번 문명이 세워졌다고. 두 번째 문명도 바로 어, 그 이집트에 세워지는데 거기도 나일강의 그 강, 강 하류에 세워놨단 말이에요. 이렇게 문명은 물이 있어야 되는데 그 가운데에서 이 에벨이 넘어와요. 유브라데 강과 티그리 강 가운데 문명이 세워졌는데 악한 문명이에요. 그는 어떤 이유인지 몰라도 그 유브라데 강을 건너와서 갈대아 우르라는 데서 자리를 잡아요. 건너와, 그 사람부터 건너왔다고요. 이게 하나님 섭리죠. 이제 나중에 더 구체적으로 이제 또 한 번 건너는 일이 있는데 <clears throat> 그건 이따가 설명할게요. 그래서 어, 그 십사 대가 중요하고 그 다음에 십오 대가 중요해. 십오 대는 에, 벨렉이라는 이름이에요. 십오 대 아들은. 근데 이 벨렉이라는 뜻이 뭐냐? 나뉜다는 뜻. 나뉜다. 아까는 건너왔다고 그랬죠? 이번엔 나눠져요. 이 나눔이라는 게 뭐냐? 바로 그 첫 번째 문명이 금방 타락해요. 몇 대 안 돼서 금방 타락하니까 하나님이 할 수 없이 바벨탑을 쌓고 자기들끼리 뭉쳐서 하나님 필요 없고 우리가 홍수를 극복하고 우리 문명을 이루, 이루자 하니까 그들을 그대로 두면 또 한 번 심판해야 되니까 그들을 나눠요. 그 방법이 뭐였어요? 언어를 바꾸니까 그 어, 민족끼리 언어가 다 달라지니까 그냥 이 세계 수많은 민족으로 퍼진 거예요. 언어가 다르면 같이 못 살아요. 말이 통해야 살지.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전 세계로 흩어졌다 그 말이에요. 제가 앞에서 그 말씀드렸죠. 유럽 쪽으로, 또 아시아 쪽으로, 아프리카 쪽으로. 사실 아시아 쪽으로, 쪽이 제일 넓은 땅을 차지해요. 셈이. 그런데 그 뒤에 야벳이 그거 다 뺏어버려요. 그 아시아 북쪽에 시베리아 다 뺏고, 또 대서양 넘어 바로 아메리카 남북 다 빼앗고.
그래서 그 셈의 장막에 야벳이 창대해졌어요. 예언대로 됐어요. 그런데 어, 이, 이 나누는 세상 속에서 먼저 그들이 악한 세계에서 강을 건너왔고, 그 다음에 또 나눠지니까 점점 점점 멀리 퍼지게 되는데, 이들이 또 그 강을 건너왔을 뿐만 아니라 결국은 나중에 보면 어디로 내려와요? 가나안 땅으로 내려오잖아요. 결국 하나님께서 그 악의 소굴과 같은 곳에서 점점 점점 멀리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우기 위해서 섭리하시는데, 그 땅은 오지의 땅이에요. 문명이 일으켜진 곳과는 정반대. 그것을 우리가 깨닫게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그 자손 중에 이제 십구 대가 데라라는 사람인데, 데라가 바로 그 아브라함의 아버지인데, 그가 구체적으로 시도를 해요. 떠나는 시도를 한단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중요한 거는 이십구 절과 삼십 절에 보면 본래 이름이 아브라함이었다네. 아브람이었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된 거예요. 오늘 본문에 이름을 아브람이라고 소개하고 있죠. 그러니까 데라가 아들이 셋이 있어요. 아브라함, 또 나홀, 하란, 이렇게 셋이 있는데, 이 아브람은 본래 이름이 많은 무리의 아버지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 그 데라가 아들 이름을 져주면서 너는 굉장히 많은 자들의 아비가 될 거다, 이렇게 맏아들이 큰 이런 기대가 있는 그런 이름을 줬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 창세기 십칠 장 오 절에 하나님이 이름 바꿔줘요. 뭐라고? 너는 열국의 아비가 될 거다. 그러니까 많은 자손을 두는 아버지보다 하나님은 많은 나라를 거기서 일으키는 아버지로 쓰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아브라함은 진짜 열국의 아비가 됐는데, 지금 중동 지역의 어, 이스마엘의 자손들 그리고 이삭의 자손들이 지금 중동 지역 꽉 찼죠. 거기에 어, 많은 지금 나라들이 있잖아요. 그 아랍인들이 여러 나라를 이루고 있어요. 이집트도 많은 그 본래 인종들이 아니고 많은 아랍인들이 거기에 살고 있고, 이렇게 <coughs> 중동 지역이 많은 나라의 어, 그 조상을 다 아브라함이라고 말해요. 그들은 그게 아랍인들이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바로 아브라함의 자손 중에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나라와 모든 민족들이 다 아브라함의 영적 자손이 된 거예요. 할렐루야. 이 지구상에 아브라함의 영육간의 자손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이라고 이름을 바꿔주실 만하죠. 그 바람에 이제 아내도 어, 이름이 바뀌어요. 사래라는 이름인데 사라로 바꿔주신다고요. 창세기 이십 장 그 보면 그 사래라는 이름은 공주라는 뜻이에요. 공주. 그러니까 이제 혼자 이렇게 돋보일 뿐이나 외로운 여자예요. 그런데 사라라는 말은 여자 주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 아브라함의 옆에서 그도 모든 여자들의 주인이에요. 이렇게 그 씨와 그 태가 하나님께 복을 받아서 많은 열국의 아비가 되고 많은 사람의 그 여주인이 되는 이러한 축복을 받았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도 감흥이 없네요. 이런 영적인 생각이 없으니까 그런 거예요. 아유, 뭘, 애, 뭘 그렇게 많이 낳아, 힘들게. 지금 애들 같으면 이런 소리가 아주 역하게 들릴 거야. 자기 자신으로만 중심이 돼서 살으려니까 자식이 있는 것도 필요 없고 이제는 결혼까지도 귀찮다는 거예요. 골치 아픈 거 싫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쓰시려고 하는 건 사람이 중요한 거예요. 이런 뻗어나가는 자손이 중요한 거예요. 거기서 거둬서 천국으로 데려가는 거지. 거기서 낳지도 않은 자들을 어떻게 거두냐고. 낳는 게 사명이고 잘 하나님의 사람으로 길러내는 게 사명이에요. 할렐루야. 깨닫는 자들만 그 복을 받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어, 아브라함과 사라가 아들을 낳는데 진짜 어, 두 사람의 아들은 하나밖에 없어요. 이삭. 그것도 아브라함이 백 세, 사라가 구십 세. 딱 한 아들 낳고 끝나요. 아브라함은 사라 말고 이집트 여자를 통해서도 자식 낳고 또 그 뒤에 그두라라는 여자를 나, 통해서도 자식을 낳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은 선민으로 안 받아들여요. 육의 자식으로 끝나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건 영의 자식이 중요한 거예요. 이삭이. 딱 한 씨로만 내려가고 있어요.
근데 그 이삭을 하나님께서 바치라 그래요. 아브라함 보고. 그는 아모리 산으로 데리고 가서 어, 그를 정말로 칼을 들고 찔러 죽이려고 할 때 하나님이 내가 너를 시험해 본 거다 하고 살려주고 준비된 양을 잡아요. 그런데 그 자손으로 오신 메시아도 똑같은 일을 당해요. 아브라함이 아버지고 이삭이 아들인데 아버지가 아들을 죽이잖아요. 하나님이 아버지고 예수님이 아들인데 하나님이 아들 예수를 죽이잖아요. 그게 예표였단 말이에요. 이삭부터. 할렐루야. 그냥 거저된 역사가 하나도 없어요. 다 하나님이 그렇게 구원을 위해서는 바로 대가를 치르는 공의의 심판을 당해야 되는데 그 아버지가 그 심판을 자기 아들에게 시켜서 많은 인류를 살리려고 이렇게 메시아를 통한 구원의 계획을 예표로 시작해서 그것이 참된 그러한 성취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루셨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브라함의 이름이 뭐고 사라의 이름이 뭔가 그 뜻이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열국의 아비가 되고 여주인이 됐단 말이에요. 이런 걸 깨닫고 결혼을 하고 자식을 낳더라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근데 우리가 그런 걸 못 깨달으니까 뭐 결혼하고 그냥 한둘 낳기도 힘들고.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깨닫는다면 열국은 그만두고 그래도 여러 자손의 애비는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안 되면 영적인 여러 자손의 아비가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시는 목적인 줄 믿습니다. 끝으로 세 번째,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 보면 가나안 땅으로 가려던 자들이다. 여기 이미 밝혀요. 그 사람들의 길은 가나안으로 가는 길이에요. 자, 먼저 데라가 여기 소개가 되고 있는데 이 데라라는 사람은 여호수아 이십사 장 삼 절에 보면 그는 우상을 숭배하던 자였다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아브라함의 아들이 우상 숭배자예요. 굉장히 지독한 사람이었다고. 근데 어느 날 심경의 변화가 와요. 모든 거 다 치우고 우리 이사 가자. 어디로? 가나안 땅으로. 데라가 왜 그런지 이유를 밝히지 않았지만 그가 나이가 들어서 마음에 심경의 변화가 일어났어요. 그, 그 우상을 섬기던 그곳은 바로 악한 영이 역사하는 곳이에요.
그 조상 중에 바로 한 사람이 그 악한 땅에서 살짝 벗어나서 이 에, <clears throat> 유브라데 강 바로 밑으로 내려왔거든요. 우르. 근데 이 사람은 또 거기를 떠나가지고 가나안 땅으로 오려면은 쭉 올라가서 하란 땅으로 해가지고 가나안 땅으로 내려와야 돼. 하란, 하란까지 올라간 거예요. 근데 거기는 상류인데 유브라데 강 너머에 있어요. 또 다시 올라가 버렸어요. 그랬다가 다시 강을 건너서 이 가나안 땅으로 오고자 하다가 못 오고 거기서 죽어요. 그런데 그 유브라데 상류를 건넌 사람이 누구예요? 아브라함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에벨과 아, 아브라함은 다 유브라데 강을 건너온 사람들이에요. 그게 히브리인이란 말이에요. 할렐루야. 악한 문명의 세계에 머물고자 그 데라는 왔다 갔다 한 사람이지만 그 아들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걸 가나안 땅을 향해 시도하게 한 첫 인물이 아브라함이란 말이에요. 데라는 시도만 하다가 죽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분명히 그렇게 말씀했어요. 여기 삼십일 절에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했고, 데라가 그 다음에 이백오 세가 돼서 거기 하란에서 죽었어요. 그런데 이제 십이 장으로 딱 넘어가 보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너희 아버지부터 이미 가나안 땅으로 가기 시작했는데 중간에서 끝났어. 이제 너는 내가 지시하는 땅으로 가. 네 아비의 집도 떠나야 돼. 여기 하란도 떠나야 돼. 너의 본토도 떠났고 너의 아비의 집도 떠나고 이제는 가나안 땅으로 가야 돼 라고 아브라함을 불러냈단 말이에요. 가려던 자들이 이제 실제 아브라함 시대에 갔다 그 말이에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 말인지 몰라요. 우리도 예수를 믿었다는 것은 바로 그 시날 땅 메소포타미아의 문명을 떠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척박한 땅 가나안 땅으로 가겠다는 거예요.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그런데 예수 믿고 나서 복만 받으려고 야단내 사람들이. 아우, 나 예수 믿기 전에 몸이 아팠고 예수 믿기 전에 마음이 불안해가지고 그래서 예수 믿고 나 편안해지고 돈 많이 벌고. 그러려면 예수 믿지 말고 불교 믿는 게 훨씬 빨라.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 건 나의 영적인 타락을 깨닫고 이제는 후를 털고 의의 삶을, 선한 삶을, 거룩한 삶을 살고자 하나님 나라를 향해 출발하는 것이 기독교인인데, 오늘날의 기독교는 잘못돼가지고 예수 믿고 잘 살자 해. 천국 가서 잘 살자 해야지 왜 땅에서 잘 살자라고 하냐. 이 땅은 다 험악하게 지금 훼손되고 악의 구렁텅이가 돼가지고 마지막 심판하러 예수님 내려오시는 땅인데 우리는 왜 이 땅에 머물고자 하냐고. 빨리 하나님 나라로 예비해 놓은 대로 가려고 해야지. 할렐루야. 예. 뭐 억지로 뭐 자살하고 가자는 얘기가 아니라 우리의 삶은 방향이 저쪽이지 여기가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끌고 낼, 끌어낼 때 문명의 세계로 가라는 게 아니었는데 아브라함은 그걸 잘못 해석했어요. 가나안 땅으로 왔다가 흉년이 들으니까 바로 이집트로 내려가 버려요. 왜? 자기가 살던 과거는 그렇게 어려운 곳이 아니고 풍성한 곳이니까 이제 바벨론으로 돌아가진 않아도 다시 밑으로 내려가면 이집트 문명이 있잖아요. 바로 거기 갔다 아내를 뺏기잖아요. 또 다시 기근이 오니까 이번엔 블레셋으로 넘어가잖아요. 거기서 아내를 또 뺏길 뻔했는데 하나님 막아서 뭐 괜찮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을, 목표를 제대로 알고 가야지, 목표를 제대로 모르는 사람들은 계속 헤매는 거예요. 아브라함도 처음에 그렇게 헤맸다고요. 그래서 십 년 기다리다가 안 되니까 자기가 그냥 여자를, 아기를 낳아버렸잖아요. 딴 여자를 통해, 하갈을 통해. 그러니까 지금 역사 속에서 이삭과 하갈의 자손들이 지금 얼마나 피 터지게 싸우고 있냐고. 잘못 뿌려놓은 거야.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가 결정할 수 있어요. 선택권이 있어요. 그러나 책임을 져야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도 자기의 결정권 가지고 했을 때 다 실패한 거예요. 하나님 뜻을 따랐을 때 성공한 거고. 잘 보고 가야 돼요. 하나님 무조건 로봇처럼 끌고 가시는 게 아니에요. 선택을 우리 보고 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 선택이 잘 돼야 끝까지 하나님을 향해 가는 거고, 선택 잘못하면 뒤돌아서면 아주 흉악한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꼭 깨달으시고 남은 날 동안 곱게 하나님의 뜻을 향해 살아가며 영원한 생명과 영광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